자, HJ중공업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 굉장히 아랫꼬리가 좀 길게 달렸는데 사실 무시무시했습니다. 그렇죠? 예, 사실 오늘 아침에 보시면 마이너스 8.46%까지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지금 거의 양봉으로 돌아섰죠. 큰 음봉이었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캔들이었거든요. 이런 캔들이었는데 지금 아랫꼬리가 쭉 달리더니 양봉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양봉 전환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 하락 양봉이죠. 예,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78%까지 이렇게 떨어졌고요. 지금 좀 여론을 좀 보시면요, 우리가 뉴스를 좀 체크하고 가야 되는데 좀 뭐 물어뜯으려고 좀 난리가 난 상태이긴 한데 이게 좀 빨리 좀 잠잠만 해줘야 여러분들이 조금 안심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노동계나 시민단체가 뭐 철저 수사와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울산 발전소 사고로 이제 모든 건설 현장 공사를 일시 중단한 이런 게 있고요. 또 좀 좋은 소식이라면 여기 <laughs> 749억 정도 그 부산 공동어시장 현대화 사업을 수주했다는 뉴스가 오늘 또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 큰 사고는 안타깝고 그리고 희생자분들에게 참 그 좀 미안한 마음이 있고 좀 그래야겠지만, 물론 너무 안타깝지만 사실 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정상화가 되죠. 정상화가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조금씩 이렇게 잊혀져 가지 않습니까? 그런 시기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오늘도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envelope 하단이죠. 이거 점선이 여기서 오늘도 큰 반등을 이끌어냈죠. 마이너스에서 지금 거의 뭐 보합세로 왔을까. 이 envelope 하단선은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맞아요. 제가 드렸던 강의 자료 9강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어떤 책에서도 못 보는 그런 자료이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꼭 받으셔서 한번 꼭 읽어보시고 제가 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딱 눈치가 채실 겁니다. 읽어보시면. 그래서 무료로 드릴 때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envelope에 대해서 어떻게 설정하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이 envelope 선을 어떻게 활용할 것에 대해서 제가 큰 글씨로 전부 다 적어놨어요. 제가 다 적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그냥 컬러로 프린팅 하셔가지고 냉장고에 붙여놓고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읽어보시면 정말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서 반등하는 이유, envelope 하단이다. Envelope 하단은 여기 21선에서 마이너스 20% 하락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갑자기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반등 확률이 매우 매우 높은 그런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수급을 좀 관찰을 해보면 여러분들 그 지난 11월 5일 날이 지수 투매 수요일 날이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왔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외국인이 그 다음 날 바로 이렇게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6일이 이날이고 6일이 이날이고 그 다음에 7일 날 여기서부터 외국인이 다시 매수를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오늘도 매수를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프로그램을 자세히 보시면 한 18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죠. 18억. 근데 이 날짜 순으로 보면 프로그램이 거의 외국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우리가 지난 금요일에 프로그램이 118억을 팔았는데 이제 외국인이 118억 샀죠. 샀고 샀고 그다음에 11월 6일 보면 마이너스 155억 이날 사고 뉴스가 있었죠. 그래서 11월 6일 날 외국인도 마이너스 155억. 수치가 똑같다는 거죠. 예, 수치가 똑같습니다. 그런데 뭡니까? 여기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도 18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데 예, 외국인은 6억 정도 지금 막 그 반영이 안 됐어요. 예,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얘는 이제 18억이 맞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여기 장중 추정치에 반영이 6억에서 지금 멈춰 있어요. 예, 그런 것을 좀 참고하신다면 결국은 이 프로그램이 아침에 이 저가까지 찍고 마이너스 10억에서 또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침에 잠깐 상승할 때 프로그램이 먼저 팔고요. 마이너스 10억에서 지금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 10억에서 지금 20억 정도 이게 양전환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점차적으로 떨어지지 않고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아침에 마이너스 8%까지 떨어져서 여러분들 뭐 쿵 하셨을 것 같아요, 마음이. 그런데 좀 좋은 그런 모습이죠. envelope 하단선만 오늘 지켜주면 무리 없이 제가 볼 때 23,400원 이 위로 다시 이렇게 안착하는 흐름이 차츰차츰 나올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제가 물론 영상에서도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여러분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도 제가 여기서 매도해야 됩니까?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닙니다. 여기는 envelope 하단선입니다. 라고 좀 괜찮다고 좀 문자를 좀 보내드렸는데 저 이렇게 이런 부분에서 저랑 같이 한번 실시간으로 대응해 보실 분들은요. 우측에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HJ중공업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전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다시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중요한 건 타점이 아니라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런 부분에서 제가 수익 낼 수 있도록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HJ중공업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이거 선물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예요. 개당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설마 요것만 달랑 드릴까요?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여기다 넣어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HJ중공업 설명 이어가도록 합니다. 우리가 일단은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아마 지수입니다. 그렇죠? 지수가 지금 어떻게 됐냐면, 그리고 지금 최근에 지금 오늘 막 나온 뉴스 중에 따끈따끈한 뉴스가 있어요. 예, 1시 4분에 막 뉴스가 떴는데 셧다운이 해제가 됐습니다. 예, 지금 찬성 반대 6대4로 이렇게 통과가 됐기 때문에 오늘 밤에 미국장이 폭등할 수가 있어요. 폭등하게 된다면 우리가 그동안 여기서 지수 폭락을 어느 정도 이게 단기 조정이었구나 할 수가 있는 게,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수요일 날 지수 투매가 나온 날 시초가 부분 위로 지금 캔들이 올라와 버렸어요. 예, 코스피가 3.4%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올라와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끝나기만 하면 내일 오늘 밤에 미국장 폭등과 함께 내일 우리 장도 폭등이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셧다운 때문에 미국장이 계속 흘러내린 그런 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코스피 지수를 꼭 띄워놓고 그 다음에 HJ중공업도 같이 한번 보시면 예, 충분히 좀 안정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코스피를 왜 봐야 되냐면 여러분들 HJ중공업도 코스피 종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예, 코스피가 시초가가 거의 저점이었어요. 저점을 찍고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저점 부분이 0.96%였거든요. 그러면서 계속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HJ중공업도 어떻게 보면 코스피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런 부분에서 예, 좀 견딜 수 있는 그런 표준 어떤 그 판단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것. 그거는 이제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상승하면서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HJ중공업도 지금 오늘의 고점이 여기인데 지금 쌍봉 아닙니까? 분봉에서만 보자면 쌍봉인데 더 크게 올라간다면 여기서 이제 안착을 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지수라서 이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HJ중공업 꼭 보시기 전에 코스피 지수 꼭 먼저 확인을 해야 이 종목도 이렇게 흐름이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가 지켜봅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또 도움 드려야겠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HJ중공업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HJ중공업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HJ중공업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